자, 좀 있으면은 랭크가 초기화 된다고 하는데 오늘은 완전 랭커 도전까지는 아니고 적당하게 예비 랭커의 실력은 이 정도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초기화 되는 순간 바로 랭커. 랭커 중에 거의 뭐 네임드, 에스크, 랭커 중에 네임드 2, 동희. 이러면은 뭐 솔직히 랭커 충분히 될 수 있지 않을까 얘들아? 오셨다 오셨다. 에스크님, 제가 최근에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. 한번 살짝 보실래요? 깜짝 놀랄걸요? 진짜 최근에 약간 각성했어요. 웬만하면은 다 이기거든요. 한 6000 킬 정도는 너무 가볍고 한 10,000 킬 정도도 가벼워요 요즘은. 봐봐 얘들아, 진짜 잘해줬다. 에스크님 그 카운터 캐릭터 체인지 가능? 제가 걔랑은 못 싸워요. 그래서 에스크님이 혹시나 가로호가 나오면은 에스크님이 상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가로호랑 안 맞아요. 강약약강. <laughs> 에스크님 어떤 걸로 바꾸셨죠? 아, 사이타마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가시죠 가시죠. 봐요 여러분들. 빤치. 그렇지 그렇지. 봤지 얘들아? 나 너무 잘해줬는데? 아니 나쁘지 않죠? 이 정도면은 저희 둘이 함께라면은 저 이제 1인분 정도는 할 것 같으니까 이제 랭커 되지 않겠습니까? 진짜 저희 랭커 한번 해보죠. 이거 진짜 될 것 같아요. 저희 그러면은 바로 랭겜 가가지고 진짜 랭커 도전하기 전에 그 손풀기 어떠십니까? 손풀기. 아, 좋습니다. 저랑 랭게임으로 가시죠. 진짜 다 이겨야겠다. 자, 여러분들 첫 번째 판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132랭크인데? 에스크님 가능? 상대 너무 잘해 보이는데요? 근데 나는 가능. 저는 랭커급이라서 <laughs> 저는 가능. 진짜 진짜 리얼 1인분. 여기까지만 때리고 어퍼컷 밀고 그렇지. 펀치! 그렇지. 나 너무 잘하는데 얘들아? 아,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어. 나이스! 이거지? 랭커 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얘들아. 야, 진짜 랭커 되겠는데 이러다가? 여러분 상대 89랭크랑 123랭크예요. 아, 반격기 쓸 것 같았어. 이미 예상했어. 어퍼컷하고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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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리고 마무리. 아이! 어이. 에스크님에게 이 영광을 나눠드리겠습니다. 제가 물론 마무리할 수 있었지만 역시 마무리는 뭐다? 에스크님이다. 야, 기가 막힌데요 에스크님. 아니 이거 그죠? 1인분 하죠? 아, 진짜 나 실력 많이 늘었다니까? <laughs> 나 많이 잘해진 것 같아 아무래도. 나 왜 이렇게 잘해졌지 얘들아? 진짜 옛날하고 너무 다르지 않아? 성장하셨네요. 인정. 야, 우리 상대가 없잖아. 게임이 안 잡혀. 잡혔다. 오케이, 상대 34랭크랑 10랭크. 오케이, 확인. 이번에도 뭐 가볍게 이기고 가겠습니다잉. 동영 많이 성장했네 진짜로. 내가 공섭에 가서도 해봤는데 공섭에서 다 이기던데 내가? 옛날처럼 무시당할 동희가 아닙니다 여러분. 그렇지. 각을 보면서 상대 지금 당황했죠? 랭커급 만나가지고 상대 당황했어 지금. 그렇지.
어퍼컷! 그렇지! 잡아주고. 에스크님 저기 한 명 처리 끝. 이쪽 마저 처리하겠습니다. 오잉! 여기 나 이 자식아. <laughs> 응, 짜증이 말이야. 어이! 아이 뭐야 이 사람. 여러분 이 사람도 제가 가뿐하게 이깁니다. 탈출 뺐고 살짝 감 보면서. 그렇지. 아우! 역시 마무리는 에스크님인가? 여기 제가 다 딸피 만들어놨어요. 그렇지. 한 명 컷. 그렇지. 마무리 끝. 이거지. 아, 지금 너무 잘하고 있는데 나? 아니 에스크님 이거 오늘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? 에스크님 마지막에 내 거 다 뺏어먹었다고? 아, 뺏어먹은 게 아니고 제가 에스크님을 위해 남겨준 거죠. 오케이. 자, 다음 상대. 상대 한국인이다. 또 한국인 분들이 또 잘하기 때문에. 하지만 저희 조합이라면은 웬만하면 안 지죠? 가볼까? 막았죠? 펀치? 따사이? 어퍼컷? 오케이. 마무리. 그렇지. 팀 도와주고. 그렇지. 이거지. 여기서 또 팀 도와주고. 그렇지. 이게 팀플이지 얘들아. 기계 막혔지? 야, 팀플까지 완벽한데? 따사이 따사이 마무리. 야 얘들아 기가 막힌다 진짜. 아니 이대로만 가면은 진짜 랭커 하겠는데? 어 진짜로? 야 진짜 팀플 레전드인데? 자 현재까지 무패 가져가고 있습니다. 어? 상대 좀 잘해 보이는데? 내가 알던 동네미 0.5인분을 한다고? 1인분 1인분. 우리 진짜 최강의 조합 진짜로. 에스크님이 딱 말하잖아 얘들아, 최강의 조합이라고. 아 손에 나 땀나기 시작했어 얘들아. 살짝 긴장했나봐. <laughs> 아 근데 상대 너무 잘해 보인다. 그렇지 팀플 나이스. 잠깐만 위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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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아 상대 잘한다. 너무 잘한다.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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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 이런. 아 잠깐 좀만 집중할게요 여러분들. 조금만. 자 지금 이 상태면은 타이밍이 좋지 않아. 상대가 너무 잘해. 조금 더 집중해서 피하고 어퍼컷 마무리. 좋았어. 나이스. 각성. 그렇지 각성 들어갑니다. 나이스. 그럼 그 사이에 저는 여기 가로로 잡자. 여기까지만 때리고 왠지 반격기 있을 것 같으니까 탈출 탈출 빼. 탈출 빼고. 그렇지. 맞고. 그렇지. 날리고. 너 왜 죽었냐? 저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. 한 명 남았어요 한 명. 끝났어요 끝났어요. 이거 상대 궁이에요? 제가 희생할까요? 그렇지 희생. 내가 희생하고 마무리하는 거는 에스크님에게 맡기자. 얘들아 희생 좋았다. 가자. 근데 뒷일을 맡겨. 실수로 에스크님이 상대방을 때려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죽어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팀플.
나이스! 야, 진짜 무슨 콤보야? 너무 잘한다. 와! <laughs> 와! 와! 역시 이게 여러분들 랭커의 팀입니다. 봤죠? 싸우기 귀찮아서 빨리 퇴장을 노린 동영. 아니에요. <laughs> 뭘 싸우기 귀찮아요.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자, 지금 계속 연승 이어갑니다. 지금 몇 연승째지? 형 랭커 아니잖아. 예비 랭커. 랭커 진. <laughs> 가보자. 나이스. 반피 깎아버리고 내리고 어퍼컷. 하나, 둘, 셋. 여기까지 마무리. 죽었냐? 아, 이게 안 죽네. 아, 너무 아깝다 얘들아. 여기서 끝낸다. 끝낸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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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이스! 이거지. 와, 진짜 우리 이길 상대 없나? 아이스크림 나이스. 진짜 이게 팀플입니다 여러분들. 근데 이거 이겨도 왜 랭크가 많이 안 올라가요? 상대랑 차이 나면 많이 안 올라가나? 점수 차이 많이 나면 1점만 줘요. 상대 반격기 때문에 뭘 못하겠다 얘들아. 나 반격기가 너무 무서워. 나이스. 속았쭈? 속았지? 펀치? 잘 가고. <laughs> 속았지? 아, 형 잘해줬다니까. 어퍼컷. 아, 어퍼컷 쓰지 말걸. 반격기 빠졌지? 펀치지? 날렸지? 오케이! 끝! 나이스! 그렇지 그렇지. 이게 팀플이지. 간다. 에스크 킹 모드. Let's go. 나도 변신. 오야. 아, 여러분들 요 정도입니다. 도와드려요 마지막? 그럴 필요가 없겠구만. 뭐 요 정도 여러분들 깔끔하게 이기고 갑니다. 아, 저희 너무 다 이겨버리는데요? 이 정도면 시청자분들 눈물 흘리겠는데? 오늘 눈물 흘리고 내가 동희한테 지다니 이러면서 잠도 못 자겠는데? 그렇지! 좋습니다 여러분들. 그렇지! 마무리! 오이야, Adiós. <laughs> 와, 야, 두 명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네. 검 캐릭터다. 이 사람들 아까 만났던 사람들인데? 이 자식! 감히 우리 에스크를 때려! 이 자식! 우리 에스크를 때려! 아이고, 에스크님 제가 죽인 거 아니에요 이거! 아, 나 죽었다. 에스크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집중해야겠다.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. 집중하겠습니다.
오케이, 여기 컷. 약간 각성전 되겠는데 얘들아? 야, 저 각성한다. 이거 위험한데 살짝? 아, 이런! 아, 피할 수도 없네 이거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오, 이걸 피했네. 이거 피했어요, 피했어요, 피했어요. 레전드, 레전드. 아, 제발 살아라, 살아라. 동희야 살아라. 너 텟 가이 텟 텟 텟 텟 텟. 아, 각성에 맞아버렸다. 하지만 괜찮. 마지막 1대1 승부. 끝났다. 이거 이겼다. 제너스. 아, 나이스. 좋습니다 여러분들. 18연승 나이스. 진짜 제 에스크님이 약간 토도 느낌이고 제가 이타도리 느낌이에요. 자, 여러분들 마지막 이제 20연승 판이고요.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속았지? 속았지? 두 번 다 속았지? 오케이, 컷! 네 이놈! 감히 에스크님을! 이 자식이! 컷! 반격기 빠졌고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! 가지마라 거기! 일로 와라 임마! <laughs> 좀, 뭐야 방금. <laughs> 상대 무빙이 좀 신기하네. 근데 나한테 안 될 듯. 에스크님 구라예요! 구라예요! 저한테 아, 돼요, 돼요, 돼요. 나이스! 이게 팀플. 와, 저렇게 하는 거구나. 진짜 기가 막힌데요 에스크님. 피하고. 이 자식! 따사. 오잉? 와, 와, 저런 식으로 반격을 하네. 와, 저것이 고인물의 힘? 아, <laughs> 아니. <laughs> 어우, 머쓱한데 이거? 킹갓 제너럴 에스크. <laughs> 인정. 솔직히 너무 잘한다 얘들아. 아, 나이스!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20연승 끝납니다. 와, 에스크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이거 제가 볼 때는 진짜 랭커 도전해도 되지 않을까. 이 정도면 많이 느려버렸다 얘들아, 진짜로.